부부 사이 왜 멀어질까? 문제는 재생관에 있습니다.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왜 함께 있을수록 멀어지는 걸까? 그 해답이 바로 재생관이란 서로의 관계 속에 있습니다. 재생관은 남녀관계, 특히 부부관계를 말합니다. 남편은 관성, 아내는 재성으로 표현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서로가 서로를 어떻게 생하느냐, 즉 돕느냐입니다. 아내인 재성이 남편인 관성을 생하지 않으면 신뢰가 무너지고 갈등 유발하여 정서적 고립을 자초합니다. 남편인 관성이 아내인 인성을 생하지 않으면 가장으로서의 무책임, 무관심, 책임 회피, 감정 단절이 생기게 되죠. 부부는 일방적으로 생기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생하고 길러야 유지되는 관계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한 여성의 사주에 재성이 너무 강하고 관성이 약하다고 해요. 이건 무슨 뜻일까요? 본인은 너무 잘하려고 하지만 남편은 감당을 못하는 상황입니다. 결국 돕는 것이 압박이 되어버리고 상대는 도망치고 싶어지죠. 또 다른 사례. 한 남성의 사주의 관성이 강한데 재성이 없어요. 책임감도 있고 사회적으로도 성공하지만 가정을 이끌 감정의 연결고리가 없는 겁니다. 아내가 소외감을 느끼고 관계는 점점 메말라가죠. 실제로 이런 부부가 상담을 온 적이 있어요. 남편은 자수성가한 사람으로서 일밖에 몰랐죠. 그러니 아내는 마음이 점점 허전해지고 결국 불만이 쌓였습니다. 사주를 보니 관성은 강한데 재생관이 끊어져 있었어요. 남편은 열심히 살아준다고 생각했지만 아내 입장에서는 혼자 사는 것과 다를 바 없는 결혼이었죠. 그걸 알게 된 후 남편은 감정 표현을 연습하고 아내는 남편의 수고를 인정해주기 시작했어요. 서로 생해주는 관계로 회복된 거죠. 부부는 함께 살아가는 두 사람의 상생이 재생관으로 연결된 구조입니다. 서로를 생하지 못하면 무너지고 생하려 애쓰면 다시 살아납니다. 재생관, 그것은 사랑의 기술이자 배려의 실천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